네, 마음디자인 TV 마음디자인의 한말근쌤입니다. 외도는 건강한 부부생활에 아주 치명적입니다. 피해를 입은 당사자는 하루빨리 상처를 극복하려 하지 않아요. 근데 외도를 일으킨 본인은, 이벤트를 일으킨 본인은 빨리 이 스트레스를 회복하고 일상에 돌입하길 바랍니다. 그런데요, 외도를 경험한 배우자는 그렇지가 않아요. 배반을 경험한 배우자는 자신의 내면에서 이 사람이 외도 후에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는가 하는 것을 보면서 상처 회복에 대한 근거를 하나하나씩 찾아나가게 돼요. 그러면서 반면에 질문이 꼬리에 꼬리를 계속 물어오는 거예요. 머릿속에선 과거의 기억을 계속 곱씹습니다. 과거에 그가 했던 행동, 말, 태도, 그건 진정이었을까? 그건 거짓이었단 말인가? 나는 도대체 이 사람 배우자에게 난 뭔가? 내가 사랑받은 적이 있었나? 과거 혹은 현재 혹은 미래, 이 사람이 아무리 잘한다 하더라도 새로운 삶에 돌입한다 하더라도 그의 모습을 과연 믿을 만한가? 그는 도대체 어떤 사람인가? 부부가 함께 사는 게 잘하는 건가? 신뢰가 의미가 있나? 이런 질문들이 끊임없이 몰려옵니다. 텔레비전 자막 하나만 슬쩍 지나가도 감정이 압도돼요. 잠을 못 잡니다. 과거를 반복해서 회상해요. 우울증 증상 같은 건 당연히 따라오게 되는 거고요. 스스로에 대한 자존감 저하 같은 외상 후 스트레스 증후군 증상을 경험합니다. 짧게는 몇 달, 길게는 몇 년. 네, 이 문제를 잘 처리하지 못하면 이 증상 평생 가기도 해요. 이때 생긴 분노 에너지는 생존 에너지를 고갈시켜요. 삶을 살아가는 에너지를 고갈시킵니다. 개인의 내면에서 자존감의 저하를 일으키고, 이런 것은 몸에 이상한 증상이 나타나요. 가슴이 두근거린다든가 숨이 막히는 것 같은 공황장애 같은 증상, 이런 현상이 경험되기도 해요. 배우자를 극도로 혐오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발생된 나의 감정을 자녀에게 투사해. 그리고 그 자녀에게 투사되는 감정 때문에 또 이번에는 죄책감과 죄의식에 시달려요. 한 발 더 나가면 더 무서운 현상이 나타나는데, 이것은 이 이후에 배우자가 하는 일거수일투족을 믿지 못하는 의부증, 의처증 같은 형, 형태가 나타나는 겁니다. 이것이 반복해서 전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어떤 부부들은 그런데 이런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많은 부부들이 이 외도에 대한 회복, 이 외도 회복 자체에 대한 위기 국면을 부부관계에 대한 새로운 리빌딩의 기회로 삼기도 해요. 외도 이벤트 이전에 대면대면 했던 부부의 삶을 한 단계 성숙시키는 계기로도 삼는 거죠.
근데요, 외도 문제로 상담하다 보면 아주 특이한 현상이 하나 발견이 됩니다. 이상한 현상이 발생이 돼요. 외도를 일으킨 당사자가 이혼을 요구하는 사례가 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사람도 처음에는 자기 배신으로 배우자가 삶의 의욕을 잃고 심한 우울감에 빠지고 공황 같은 증세가 오고 이런 것에 대한 죄책감을 갖죠. 그리고 다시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 재발 방지를 약속하고 자기의 투명성을 보여주고 자기의 행동과 태도를 안심할 수 있도록 바꿉니다. 그러다가요, 갑자기 어떤 특이한 현상을 나타내요. 이혼을 요구하는 거예요. 본인이 사고를 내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본인이 외도 이벤트에 대한 사고를 내고 무엇인가를 개선하려고 한참 하다 보는, 보니까 그런데 상대방은 따라오지 않거든요. 그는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사, 사고 속에 계속 사로잡혀 있으면서 내가 변한 것을 동의해주지 않거든요. 이때 곰곰이 생각을 해봅니다. 아, 맞아. 전에 이 일이 있기 전에도 우리의 삶이 행복하지 않았어 하는 게 기억이 떠오르는 거죠. 그래, 이 일이 있기 전에도 우리는 맨날 싸우고 서로가 서로를 외롭게 하고 서로가 자기 중심적으로 우리가 삶을 살았었잖아. 그녀는 맨날 나의 탓만 하고 나는 맨날 그의 탓만 하고. 그리고 그 사이에서 우리 자녀들은 얼마나 힘들어 했었지? 자, 이런 생각이 갑자기 덮치는 거예요. 만약 이 문제를, 외도 이벤트 문제를 만약 회복한다 해도 그 전같이 내가 사라진다면 도대체 이 인생은 뭐가 되는 걸까? 자, 그렇게 되면 이제는 이 사람 탓도 하지 못하고 모두 다 내 책임이 되는 거 아닐까? 그리고 나는 이 불행한 삶에 질질 끌려다니는 게 아닐까? 그렇게 되면 지금 기회를 놓치면 이혼도 요구하지 못하는 거 아니야? 나의 삶은 노예 삶이 되어지는 거 아닌가? 이런 절망감이 엄습하는 거죠. 그래서 외도 당사자가 오히려 회복을 거부하고 이혼으로 가려고 하는 거예요. 실제로 이혼으로 가기도 하고요. 그래서 외도 이벤트를 겪고 있는 부부들이 알아야 할 게 하나 있어요. 그것은 외도 이벤트 이전에도 만약에 부부의 삶이 재미가 없었다면 부부의 삶을 새롭게 조화롭게 하는데 부부가 함께 협조해야 합니다. 외도 이벤트 일으킨 당사자는 물론 그 상대방도 부부의 삶을 새롭게 하는데 협조해야 해요. 공감소통을 바르게 하고 분노나 짜증이나 화 같은 것도 감정처를 성숙하게 하고 서로 칭찬과 배려로 서로에게 자존감을 올려주고 무엇보다 배우자와 삶을 즐기는 마음, 이런 태도를 가져야 돼요. 뭐 성생활이 조화로우면 훨씬 더 좋고요.
그래서 외도 회복을 다루려면 투 트랙이 함께 움직여야 됩니다. 외도 회복 자체와 새로운 부부의 삶에 대한 새로운 것을 익혀나가는 여행을 함께 해야 돼요. 그래서 이번 외도 이벤트를 새로운 삶이 시작될 수 있는 기회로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아, 무조건 따라하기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이 무조건 따라하기에서는 배반을 당한 배우자가 마음을 다스리는 팁을 좀 소개하려고 해요. 무조건 따라해 보세요. 화나, 분노, 자존감 저하, 몸에 이런 두근두근거리는 증상, 배우자의 혐오하는 기제, 자신의 삶이 끝없는 절망감에 빠지는 것, 죄책감, 죄의식, 자존감 저하, 이런 모든 것들은 이런 모든 것들은 이번 일에 대한, 그 사람에 대한, 나에 대한 과도한 내면의 소음에서 비롯돼요. 내면의 소음. 이 일에 관한 생각에서 비롯되는 거예요. 이러한 과도한 생각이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었거나 외도의 회복을 도왔다거나 부부의 삶을 지금보다 나은 상태로 이끌었다는 사례가 어디에도 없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과다한 생각이 내 감정을 자극하고 그래서 나를 점점점 나락으로 빠뜨리고 절망감을 점점 심화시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외도에 관한, 그 사람에 관한, 나에 관한, 내 삶에 관한 내 어떤 생각이 탁 떠오르면 내가 이런 생각에 사로잡혀 있다는 것을 즉시 알아차리고 즉시 벗어나야 돼요. 분위기를 바로 전환해야 합니다. 분위기를 바로 전환해. 어떤 생각에 사로잡히면 즉시 이 생각을 벗어나고 분위기를 전환합니다. 그리고 이 분위기가 전환된 곳에 시간과 기다림이라는 것을 남겨놔요. 그리고 즉시 이 생각에서 벗어난 뒤에는 내 호기심을 돕는 활동, 뭐 요리를 한다든가 요리 준비를 한다든가 뭘 검색을 한다든가 업무 준비를 한다든가 독서를 한다든가 티비에 몰입을 한다든가 글쓰기를 한다든가 하는 곳으로 즉시 기분을 전환하셔야 돼요. 두 번째 전략입니다. 두 번째 전략은 내가 과도한 생각, 자, 이 일에 관한, 그에 관한, 나에 관한, 이후의 삶에 관한 생각에 빠지는 즉시 이걸 발견한 순간 내 내면에서 멈춰 하고 빨간 신호등, 신호등 하나 탁 켜는 거예요. 빨간 신호등을 딱 떠올립니다. 그리고 내 모든 능력을 총동원해서 무엇인가 다른 것을 생각하고 다른 것에 집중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사고에서, 과도한 사고에서 빠져나오고 벗어나고 빠져나오고 벗어나고 반복합니다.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이라도 반복하셔요. 그리고 그 빠져나온 곳에 시간과 기다림이라는 것으로 그것을 채우도록 하십시오. 두 번째는 문제 해결을 위한 행동을 하십시오. 자, 이 문제를 잘 극복하고 우리가 새로운 부부의 삶에 들어가고 소통도 깔끔해지고 감정 처리도 성숙돼지고 서로가 함께하는 것을 즐기고, 그래서 거기서 아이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미래를 상상하세요. 미래를 상상하세요. 그 미래를 상상하고 그 미래를 위해서 내가 지금 무엇인가 할 수 있는 것에 몰입하고 있는 자신을 상상하세요. 그리고 그러한 상상대로 살아가십시오. 필요하다면 수십 번, 수백 번이라도 반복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고착화된 집착된 사고 속으로 빨려 들어가서 편집사고의 희생양이 될지 몰라요. 이 영상을 보신 분 중에 혹시 이런 경험을 하고 계시는 분이 계시면 예, 무조건 따라하게 잘 따라하시면서 내 사고를 내려놓고 평정심을 찾고 시간과 기다림이라는 요소를 그죠? 초청을 하고, 그리고 새로운 삶으로 향하는 자신의 부부관계를 만들어 나가시도록 이 영상이 그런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